안녕하세요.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추위 잘 이겨내고 계시나요? 오늘은 요즘 한창 심을 시기인 양파 재배하는 방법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양파는 백합과 작물이며 양파 모종은 지역마다 심는 시기가 다른데요. 요즘처럼 추워지거나 북부지방에서는 비교적 빨리 심으며 따뜻한 남부지방에서는 보통 11월 상순에 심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양파는 15도에서 25도 사이에 생육이 좋지만 극한의 추위 혹은 25도를 넘어간다면 생장이 멈출 수 있으므로 월동기 전후로 신경을 많이 써줘야 하는 작물입니다. 수확기는 보통 5월에서 6월 사이에 알뿌리가 굵어졌을 때 수확해주며 월동기 전후로 병해충 피해를 최소화시킬 수 있도록 신경을 많이 써줘야 합니다. 양파는 모종을 심은 후 뿌리를 활착시켜야 저항성이 강화되어 추운 겨울 월동기 성장에 수월해집니다. 양파는 추위에 견디는 힘이 강한 편이지만 생육 초기 4도 이하의 추위에서는 냉해를 입기 때문에 북부지방에서 재배가 쉽지 않았습니다. 요즘은 추위에 강한 내한성 품종도 나오기 때문에 지역이나 환경에 따라 적합한 품종을 구매한다면 추위를 견디고 수확기까지 큰 문제 없이 자랄 수 있습니다. 양파 재배 4가지 특징을 설명하겠습니다. 북부지방에서는 10월 중순 전후에 내한성이 뛰어난 중만생종을 심으며 남부지방은 11월 상순 전후로 극조생종과 조생종을 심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조기 출하를 위해 지나치게 빨리 심으면 과도한 생육으로 꽃대가 올라오며 그렇다고 너무 늦게 심으면 극심한 추위에 생육 초기 뿌리 활착이 불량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양파 재배는 물빠짐이 잘 되는 곳에서 생육 초기 배수 관리와 환경에 따라 각종 병해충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배수가 불량하거나 고온 다습한 밭에서는 생육이 불량해지기 때문에 물빠짐에 더욱 신경 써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양파는 갑자기 날씨가 따뜻해지거나 습한 곳에서 고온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병해충으로 노균병, 잎마름병, 흑색 썩음 균핵병, 고자리파리, 총채벌레 등 따뜻해질 시기에 더 예찰해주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네 번째, 양파는 정식하고 뿌리가 제대로 내려야 한겨울 냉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뿌리가 땅속으로 충분히 뻗지 못하거나 겨울철 고랑의 고인 물에 배수가 불량하다면 서릿발 피해를 입고 고사할 수 있습니다. 양파밭은 산성 토양을 싫어하기 때문에 작물을 심기 전에 석회와 퇴비를 적합하게 공급하여 비옥한 땅을 만들어줘야 합니다. 토양 산도는 6.5에서 7.5를 권장하며 월동기를 보내며 비교적 오랜 기간 재배하기 때문에 밑거름이 충분해야 결핍 증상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거름을 너무 지나치게 공급한다면 저장성이 떨어져 부패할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정식 전 밭을 만들 때 토양 혼화 처리 시 건강한 토양을 만드는 데 도움을 주는 제품 소개하겠습니다.
대유 마파도 잎재는 황, 칼슘, 마그네슘, 아연 등이 다량 함유된 제품입니다. 또한 토양소독 및 작물의 저항성 강화를 도와 냉해 등 환경 스트레스 피해를 경감시켜줍니다. 마지막으로 생육기 양파의 구근과 뿌리 발달이 원활하도록 도와줍니다. 대유 마파도 아주 좋죠? 사용 방법은 50평에서 100평 기준 정식 전 1kg 한 봉지를 토양에 골고루 섞어 공급해주면 됩니다. 양파 모종은 10월 중순에서 11월 상순에 심으며 줄 간격과 포기 간격은 15cm 전후로 심어주며 깊이는 남부지방 3cm, 북부지방 5cm 정도로 심어야 월동기 냉해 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양파 모종을 심은 후 물을 충분히 공급해야 생육 초기 뿌리가 자리를 잡을 수 있습니다. 계속 언급했지만 생육 초기 뿌리 활착은 양파 재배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생육 초기 뿌리 활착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 유기농업자재 시솔을 소개하겠습니다. 시솔은 3종 청정 해조 추출물을 최상의 비율로 배합한 100% 복합 해조 추출물이 함유되어 뿌리 발달, 생육 활성화, 면역력 향상을 도와주는 제품입니다. 물 2리터 기준 2ml 1000배수로 희석하여 생육기 엽면 시비 사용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양파 재배 시 비닐 멀칭은 필수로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비닐 멀칭을 통해 잡초나 토양 침식을 방지해주고 월동기 추위를 이겨낼 수 있도록 지온 상승을 도와줍니다. 비닐 멀칭은 주로 흰색이나 검정으로 치는데 흰색 비닐의 경우 북부지방은 비닐 멀칭을 하더라도 극한의 추위로부터 이겨내기 위해 보온 비닐을 씌워주면 효과가 좋습니다. 혹독한 월동기 추위를 이겨낸 양파는 육질이 단단하고 맛이나 저장성이 훌륭합니다. 양파 재배 방법 및 심는 시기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 도움이 많이 되셨을까요? 다음에는 양파 병해충 피해 예방하는 영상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듬해 고품질 양파 재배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좋은 정보 공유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안녕!